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아침 채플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시고 나의 찬양을 받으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어리석은 자를 깨우쳐 주셔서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으로 살고 또 날마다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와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아멘. 어, 죄의 속성은 굉장히 끈질기고 집요하고 치밀하다는 데 있어요. 그리고 절대 포기를 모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마치 맹수가 한번 먹잇감을 찾으면 그 강한 이빨로 그 먹잇감을 물고 뼈가 부러지고 살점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절대 놓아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제 민수기 이십이 장 말씀 나누면서 이 발람이란 이 주술사의 마음속에 있는 물질적 탐욕이 얼마나 강한 힘이 있는지를 살펴봤어요. 그 뒷부분을 우리가 다 살펴보진 않았지만 모압 왕은 계속해서 더 많은 물질을 갖고 와서 주술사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요구합니다. 하지만 발람은 선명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거부할 수가 없었어요. 두려웠어요. 그래서 계속 축복하고 또 이스라엘을 또 축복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민수기 이십사 장까지의 이 발람의 축복 장면을 보면, 아, 그래도 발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구나 라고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어요. 하지만 꼭 그렇지만 않아요. 왜냐하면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지만 모압 왕이 계속해서 더 큰 물질, 더 좋은 조건들을 막 제시하니까 잠시만 기다려보라 라고 말하면서 어, 또 다른 어떤 여지를 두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말씀이 아니라면 아닌 겁니다. 더 이상 미련을 두면 안 됩니다. 죄에 대해서는 단호해야 됩니다. 그 죄의 자리에 머뭇머뭇하면 안 되는 겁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아, 지리적으로는 요단강, 그 요단강 동편에 모압과 암몬 땅에 속한 싯딤이라는 평야에, 어, 서쪽에는 여리고가 있죠. 그 여리고에서 요단강을 건너편에 보면 그 싯딤이 있거든요. 그 싯딤이란 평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머물면서 이제 가나안 땅 정복을 준, 아, 정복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 시작했다는 사건이 갑자기 등장해요. 이게 어떤 사건일까요? 자, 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자, 모압이나 암몬 그리고 미디안 사람들이 주로 섬겼던 우상들은 바알이라는 우상이었어요. 바알은 풍요와 다산을 주는 신으로 사람들이 섬겼던 우상입니다. 그런데 이 풍요와 다산을 위해서 남녀가 그 제의식 중에 성적 관계를 갖게 하는 그 종교의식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모압 여자들이 그 바알 앞에 제사를 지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했고요. 그들은 그곳에서 먹고 마시고 바알 우상 앞에 절을 하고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갑자기 갑작스럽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자, 여기 보니까 주술사 발람이 모압왕 발락을 가르쳐서, 이름이 좀 비슷해요. 발람이, 주술사 발람이 모압왕 발락을 가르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시험에 넘어가서 음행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 주술사 발람에 관한 내용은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한 세 장에 걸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죠. 여기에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만을 보면 발람은 모압 왕이 주는 많은 물질과 지위를 거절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않고 축복했다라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바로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했다는 사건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의하면 결국 발람은 모압 왕이 주는 물질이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모압 왕으로부터 그 돈을 받고서 이스라엘을 자기 입으로 저주는 못하지만 모압 왕에게 이스라엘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계책을 하나 가르쳤다는 거예요. 미인계를 쓴 거죠. 모압 여자들 중에 예쁜 여자들을 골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들을 유혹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이스라엘의 전염병이 돌게 하셔서 구 절에 보니까 약 이만 사천 명이 이 전염병으로 죽게 돼요. 아마도 그 중에 시므온 지파 사람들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십 년 전, 그러니까 출애굽했을 때 시므온 지파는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던 인구가 사십 년 후에 일어난 이 사건 바로 뒤에는요, 오만 구천삼백 명이 이만 이천 명으로 줄어버려요. 열두 개 지파 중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줄었고 이만 사천 명의, 사천 명이 전염병으로 죽은 것과 관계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발람을 끊임없이 유혹했던 것은 모압 왕이 주는 돈, 물질이었고 그걸 뿌리쳤는 줄 알았지만 발람은 결국 그 돈을 받았어요. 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파멸할 방법을 모압 왕에게 가르쳤던 겁니다. 돈 말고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을 가장 또 유혹하는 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성적 유혹에 넘어갔어요. 이제 곧 가나안 정복이라는 대위험을, 위협을 이룰 이 시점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와르르 무너져 버릴 수도 있는 시험과 유혹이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죄는 돈과 성적인 것으로 끈질기고 치밀하게 우리를 파멸하려 공격합니다. 때문에 여러분 다른 방법 없어요. 이건 계속해서 이런 공격이 있을 겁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계속 공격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고 모든 죄의 유혹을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런 큰 재앙을 만나게 되었는지 아, 정말 이 마귀의 유혹은 끈질기고 치밀하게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그것이 물질적인 유혹이든 성적인 유혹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 그런 것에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기도의 충만함으로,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충만함으로, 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날마다 말씀으로 믿음으로 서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세상의 유혹이 나에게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내가 모든 죄의 유혹을 견뎌내고 또 이겨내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우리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라는 채널에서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 이렇게 죄는 물질로 성적으로 끈질기고 치밀하게 우리를 파멸하려 공격합니다. 때문에 다른 방법 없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끈질기고 치밀하게 나를 넘어뜨리는 사탄의 공격은 무엇입니까?